미니 건조기 삼 종 비교. 비 오는 날마다 수건이 냄새나요. 장마철 필수 상품. 이 제품은 바로 뉴미디어 스텐 미니 건조기 프로입니다. 자취방에서 빨래 공간 부족으로 고민하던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이었어요. 이 미니 건조기는 삼 킬로그램 용량으로 수건과 속옷을 간편하게 건조할 수 있답니다. 터치식 작동 방식으로 사용법도 쉽고 반영구 필터 덕분에 관리도 간편해요. 특히 스테인리스 내통 덕분에 위생적이고 살균 효과까지 있어 피부 트러블 걱정도 없어요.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걱정 없이 돌릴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예쁘고 설치가 간편해 원룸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강력 추천합니다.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한경희 미니 건조기. 원룸에서 혼자 살다 보니 빨래 널 공간이 부족했는데 이 제품 덕분에 고민이 해결됐어요. 오 킬로그램 용량으로 세탁 후 바로 넣으면 티셔츠, 수건까지 한 번에 돌릴 수 있어 진짜 편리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소음도 생각보다 신경 쓰이지 않아요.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가성비 최고. 이제 빨래 걷는 스트레스는 잊어버리세요. 꼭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위닉스 인버터 컴팩트 건조기. 자취생이나 일 인 가구에 딱 맞는 사이즈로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나요. 저렴한 가격에 성능까지 좋으니 가성비 최고. 에너지 효율도 좋고 설치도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빨래가 뽀송뽀송하게 잘 마르는 데다 소음도 적어서 밤에 돌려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강력 추천드립니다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